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골디. 가자. 맘마 먹자, 가자. 이리 와, 빨리. 응, 이리 와, 가자. 맘마 먹자, 골디. 응, 빨리. 가자, 가자, 가자. 맘마, 맘마 먹자, 가자. 응, 가자, 이리 와. 아이고, 자식, 기다렸네. 잠자고 안 있고 바깥 나가서 놀고 있었구나. 친구들하고. 잘했다. 응. 괜찮아. 응, 들어가, 우리 골디. 응, 맘마 맛있게 먹어. 내 좀 이따 올게. 삼십 분 후에, 한 시간 후에 올게. 내 또 놀아줄게. <laughs> 한 시간은 안 걸리고 한 삼, 사십 분 걸릴 거야. 응, 먹고 있어. 아침에 왜 안 나왔어? 추워서 안 나왔어? 아침에 춥지 않았는데. 응, 맘마 먹어, 빨리. 응, 그래, 빨리. 맛있게 먹어라. 나도 돼서 좋지. 새끼들을 아침에 봤어, 두 명. 두 마리. 너만 없었어. 아침에 너가 추워서 안 나왔나 봐. 야, 영상 기온인데. 응, 그래, 천천히 다 먹어. 새끼들도 데려다가 먹어. 같이. 내 좀 이따 또 올게. 나와서 먹어라. 금방. 맛있게 먹어라, 우리 새끼. 이리 나와. 가서 맘마 먹자. 어, 이리 와. 빨리. 이분아. <laughs> 수다 떠니까 다, 수다 떠, 수다쟁이니까 다 알잖아. 여기서 계속 부르는 소리. 수다. 수다 떠니까 내가 알잖아. 너 여기 있는 거. 딴 데 안 가고. 응, 그래, 이쁘나. 가자, 가자. 가고 보지. 이리 와. 응, 그래. 아이고, 이쁘나. 기다렸어. 어, 기다리고 있었지? 내가 봤어. 어. 소리 들었어, 너. 이쁜이가 수다 떠는 바람에 알았어. 여기 위치. 똘똘이. <laughs> 나 여기 있으니까 빨리 오세요. 아이고, 이쁘라. 오늘 날씨 좋다. 응. 냠냠, 냠. 밤에는 들어가. 맘마 먹고 놀다가.
응. 냠냠냠. 응. 그래. 냠, 냠냠. 응, 내일 아침에 또 만나자. 아이고, 새끼 다 왔다. 아이고, 새끼 다 왔네. 아이고, 새끼 나왔다. 아이고, 새끼 잡자, 잡게. 이 새끼 했자. <laughs> 잡게. 있었어. 응, 아이고, 이뻐라, 새끼야. 잠게. 아이고, 자식. 따뜻한데 햇빛 쪼이고 있었어. 응. 가서, 가서 맘마 먹자. 골대가 있었어? 응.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골디. 아침 보고 저녁 보니까 반갑다. 응, 맘마 맛있게 먹어라. 오늘 날씨 좋다. 지금 칠 도야. 영상 칠 도. 맘마 맛있게 먹어. 응. 우리 새끼가 왔다 갔다 해. <laughs> 응, 맘마 맛있게 먹어, 우리 골디. 골디야, 물 먹어. 물 먹어, 골디야. 그럼 물 먹어, 물. 벌써, 벌써 다 먹었어. 그렇게 조금밖에 안 먹어. 응, 가서 맘마 더 먹어. 응, 그래.
내일 아침에 보자. <laughs> 응, 내일 아침에 보자. <laughs> 악수, 악수, 악수. <laughs> 악수. 응. 장명아, 전배가 맘마 안 먹을 거야? 이러고 있을 거야 그냥? <laughs> 이러고 있을래 그냥? 밤에 되면 추운데 들어가 그럼 차라리. 밤에는 일찍 들어가거라. 내일 보자. 똘똘아, 똘똘아, 까미야, 여기 다 있구나. 이리로 올라가자. 똘똘아, 저 위로 올라와. 까미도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빨리. 까미가 말 잘 듣는다. 어, 까미가 와 먼저. 빨리 와, 이리. 까미야, 빨리 와. 똘똘이도 둘이서 같이 오는구나. 빨리 와, 일로. 어, 이리 와. 아이고 이쁘라. 말 잘 듣는다. 똘똘이 일로 와. 와서 몇 바퀴 굴렀어 오다가. 어, 똘똘이 몇 바퀴 굴렀어. 아이고 이쁘라. 아이고 이쁘라. 우리 똘똘이가 오다가 막 했어. 어, 먹어 먹어. 자. 응, 이쁘다 우리 똘똘이. 응, 응. 이쁘다 우리 똘똘이. 오다가 한 서너 바퀴 돌았어 저 밑에서. <laughs> 반가워서. 응. 자, 마마 먹어. 까미야, 뭐니 니들 밥 안 먹고 배 안 고파? 똘똘이처럼 이렇게 선착순으로 먹어야지. 아이고 똘똘이 맛있게 먹어서 이쁘다. 까미야, 뭐하니? 저 옆에 있잖아. 그 옆에. 네 방 그 옆에 있잖아.
여기, 여기 있잖아, 여기. 여기 있잖아. 자, 자. 이거 먹어. 자. 어이, 너 이거 먹어. 자, 빨리 먹어. 아이, 저 녀석은 이상해. 지 밥을 제대로 못 찾아 먹어. 그거 뺏기잖아. 잘 먹는다. 그래, 천천히 다 먹어. 천천히 다 먹어. 동점이만 안 먹어요. 동점이만. 내가 물 채워주고 갈게. 아베가 남기지 말고 다 먹거라. 물도 먹고. 보자, 우리 하박이.